비싼 약 필요 없어요. 봄이 주는 자연보약, 최고의 봄나물 3가지. 건강도 챙기고 입맛도 돋우는 봄의 선물, 지금 바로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냉이. 향긋한 봄 향이 가득. 냉이는 비타민C와 철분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과 빈혈 예방에 좋아요. 된장국으로 끓이면 감칠맛이 폭발하죠. 두 번째, 산에서 나는 채소의 왕, 두릅. 면역력을 높여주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로 회복과 혈액순환에 좋아요. 쌉싸름한 맛이 일품. 살짝 데쳐서 초장 찍어 먹으면 입안 가득 봄의 향기가 가득해요. 세 번째, 봄의 마늘, 달래. 알싸한 맛이 매력적인 달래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감기 예방과 원기 회복에 딱. 달래장 만들어서 밥에 쓱쓱 비벼 먹으면 그냥 한 그릇 뚝딱이에요. 이 봄 몸을 살리는 보약 같은 나물들로 건강 챙겨보세요. 더 유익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